네, 작년에 유행했던 드라마 시리즈 이름 중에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줄여서 슬의생이라고 그러는데요. 의사의 삶을 정직하고 감동적으로 그려내서 많은 이들의 호평을 받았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이에 못지않은, 아니 더욱 뛰어난 슬기로움을 강조하는 책이 있습니다. 어디죠? 잠언입니다. 네. 오늘 우리는 십 장 일 절에서 밝히고 있듯이 솔로몬의 잠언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잠언 속에는 유독 말에 대한 격언이 참 많은데요. 오늘 본문은 그 말의 올바른 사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제목을 슬기로운 언어생활, 줄여서 슬언생이라고 한번 붙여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의 실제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십 장에서 이십구 장, 잠언의 본론 앞부분에 해당합니다. 여기서부터 본문의 형태가 좀 바뀌는데요. 일 장에서 구 장까지는 훈계, 뭐뭐 해라, 하지 말아라 라는 형태로 진술이 됐다면 십 장부터는 금언, 경험과 관찰의 내용을 간략하게 진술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실생활에 밀접하게 다, 맞닿은 부분들을 이야기하기 시작하는데요. 그것이 오늘 본문에서는 말이 되겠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실생활에서 가장 많이 타인과 부딪히거나 혹은 가장 많은 오해를 하기도 하고 또한 타인의 의도에 대해서 이런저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그만큼 말을 지혜롭게 하는 것에 대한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을 것입니다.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을 정도입니다. 네. 어, 말은 자신의 마음에 있는 생각을 직접적으로 단어를 조합해서 밖으로 드러낼 때 만들어집니다. 그렇죠? 생각이 마음에서 밖으로 표출되는 건데요. 혹은 굳이 말로 표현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눈으로 얘기하기도 하고요. 또는 코를 만지기도 하고 어깨를 들썩이기도 하는 등 온몸으로 제스처를 전달하며 말하기도 합니다. 어, 통계적으로 이 제스처나 몸짓이 말보다 더 어, 의미를 잘 전달하기에, 방금도 제가 이렇게 하니까 의미가 전달이 잘 됐었죠. 잘 전달하기에 어, 제스처, 어, 그 사람의 숨은 의도나 생각을 유추하는 데 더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스처만 하고 말을 하지 않는다면 의사소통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만약 남편이 집에 와서 계속 어깨만 들썩거리면서 의사소통을 하려고 한다고 하면 이렇게 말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보!
이게 무슨 의미인지 누가 알겠습니까? 아내 입장에서는 이게 배고판지, 어, 사랑해인지 몰라인지 전혀 알 수 없지 않겠습니까? 나중에 남편의 메시지가 나 퇴근했어 이런 거라면 얼마나 김이 빠지겠습니까? 이처럼 말은 정확한 의사소통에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필수적인 말이 때로는 이치에 맞지 않아서 상대방을 해하는 독이 될 때도 있고, 때로는 이치에 맞아서 은쟁반의 금사과처럼 상대방을 아주 흡족하게 했던 경우들을 우리들은 살면서 간접적으로든 직접적으로든 경험하며 살아오셨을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어떻게 말했을까요? 그는 오늘 본문에서 악인과 의인의 대조를 통해서 의인의 말을 강조하면서 그 말의 중요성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악인과 의인의 말의 차이는 어떤 것이 있고, 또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언약 백성 된 우리는 이 의인의 말을 나의 말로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지 생각해보고 적용해 볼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진행해 나갈 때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슬기로운 언어 생활을 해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 번째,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절제해야 합니다. 본문의 십팔 절, 십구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이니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아멘. 십팔 절이 두 명을 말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한 명을 말하고 있습니다. 좀 더 의미를 살려서 이걸 읽어보면은 미움을 감추는 자, 거짓의 입술, 중상모략을 퍼뜨리는 자, 그가 바로 미련한 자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먼저 이 미련한 자의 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사회생활하려면 혹은 인간관계를 잘하려면 이 살짝 미워도 좀 별로 아닌 것처럼 내색하지 않고 내 미움은 감춰보는 것이 좀 좋지 않나요? 네, 이건 도리어 지혜로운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물론 내가 잘 참을 수 있고 이해해 줄 수 있다면 그것도 좋겠지만, 그러나 여기서는 미움을 감추는 자라는 이 부분은 시편 이십팔 편의 삼 절의 의미와 비슷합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아멘.
곧 여기 미움을 감추는 자는 화평을 말하지만 속에 악독을 가진 자들, 의도적으로 여호와 경외하기를 싫어하고 미움의 마음을 감추고 있는 자들에게 솔로몬은 미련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곧 화평하기 위한 마음으로 자신을 감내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 화평으로 속이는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이 거짓 화평을 가진 미련한 자는 계속해서 거짓 화평을 말하려니 말이 많아집니다. 의도를 가진 채 그것을 감추고 말하려니 말이 많아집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렵죠. 그러나 여기 반대의 말이 있습니다. 솔로몬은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다고 말합니다. 네, 여러분, 절제하는 것이 어디 쉽던가요? 말을 절제하는 것이 어디 쉬웠습니까? 어렵죠. 얼마나 어려우면 야고보 사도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육 절에서 팔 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아멘. 그러므로 이 말씀에 대한 우리의 온전한 접근은 우선 말을 한번 멈춰보는 것입니다. 쉬지 않고 악을 뿜어내는 나의 혀를 잠시 쉬게 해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고로 절제란 것은 모름지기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죠? 목표가 없이는 절제를 끝까지 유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솔로몬은 이에 대해서 절제의 목표가 되는 말을 미리 잠언의 서론에 써놓았습니다. 그 말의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이 두 문장을 두 마디 말로 축약하면 여호와 경외입니다. 곧 잠언의 서론에서 제시하고 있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잠언 전체에 흐르는 메시지이자 가이드가 됩니다. 따라서 말을 절제하고자 하는 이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지혜로 그 입술을 제어합니다. 우리는 이 예를 다윗 왕에게서 한번 찾아볼 수 있는데요. 어, 한번 같이 찾아볼까요? 사무엘상 이십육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인데요. 앞으로 넘겨보시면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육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사백오십사 페이지인데요. 사무엘상 이십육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또 가로되 여호와께서 사시거니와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 죽을 날이 이르거나 혹 전장에 들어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십황무지에서 숨어 지낼 때를 지금 읽어보았습니다. 자신을 죽이고자 찾아온 사울의 군대를 보고 다윗은 숨어 있었습니다. 밤이 되어서 사울이 진을 치고 누웠고 다윗은 아비새와 함께 사울이 있는 곳으로 갑니다. 완전 무방비 상태였습니다. 누구도 다윗이 왔다 간 것을 몰랐습니다. 이때 다윗은 자신을 괴롭게 하는 사울을 그냥 죽여버렸어도 아무 문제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나를 괴롭게 하는 자를 설령 죽이지 못할지언정 응당 저주의 말을 한번 내뱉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다윗은 죽이지도, 죽이지도 않았을 뿐더러 저주를 하지도 않았습니다. 왜요? 여호와를 경외하기에 그랬습니다. 다윗은 항상 여호와 앞에서 코람데오 이 자세로 살고자 했기에 그 말을 절제할 수 있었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할 수 없었던 것이죠. 다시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로 돌아와서 제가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아멘. 이십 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의인의 혀는 은과 같다. 이 은은 당시의 화폐 단위였습니다. 그래서 이 은은 가치가 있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절제하는 의인의 혀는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나 거짓 화평을 가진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한다 라고 합니다. 이 교육한다라는 말은 먹인다, 기른다, 목자가 양을 지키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기르시듯이 양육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미련한 자는 지식, 정확히 말하면 마음이 부족해서 죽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키워냅니다. 다윗에게는 목숨을 다하여 충성을 다하는 삼십칠 인의 용사가 있었습니다. 다윗과 사선을 넘어 함께 싸운 용맹한 자들이었죠. 저는 이들이 단지 다윗의 왕의 모습만을 보고 따라다녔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다윗의 언어가 여호와를 경외하기에 지혜가 있어서 따랐던 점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주변에는 힘들고 약하고 버림받았던 상처 많은 이들이 다수 다윗을 쫓아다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거짓 화평을 말하는 악인, 미련한 자는 지혜가 부족해서 여호와를 경외함이 부족해서 죽습니다. 솔로몬과 지혜자는 잠언 곳곳에서 이 악인의 지혜의 부족함을 이야기합니다. 지혜가 부족한 자의 말은 대표적으로 다윗을 거절한 나발의 말이 있죠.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삼 절, 십일 절, 삼십팔 절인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십일 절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못하는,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삼십팔 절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아멘. 자신의 양떼를 지켜줬던 다윗의 무리에 대한 나발의 무례하고 악한 말은 사울의 온갖 행동에도 잠잠했던 다윗을 폭발시킵니다. 그러나 다윗의 무리들이 나발을 죽이러 올라가던 중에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의 지혜로 사건은 일단락되죠. 이렇게 그가 심판을 피해서 가는 듯 보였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발을 직접 심판하십니다. 이렇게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서 죽습니다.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는 자는 속사람이 궁핍한 사람이고 의지가 부족한 사람입니다. 곧 지혜가 없는 자이죠. 이 말을 하는 자는 사울을 죽이려고 하지 않았던 다윗조차 격분시켰던 것을 우리 성경에서 보았습니다. 이렇게 본문 첫 번째 단락에서는 의인과 미련한 자, 악인의 말이 대조되어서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설교를 들으면서 자신이 누구라고 생각하고 계셨습니까? 여러분은 당연히 나는 선한 말을 하고 있으니 의인이지, 나 노력해. 혹은 당연히 나는 말을 잘 못하고 여호와 경외하지 않으니 악인이지. 혹시 이렇게 여러분의 행위로 인해서, 나의 행위로 인해서 여러분이 의인이 되고 제가 의인이 되고 죄인이 된다고 구분하려고 생각하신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기억해 주십시오. 우리의 행위의 결과로 여러분이, 우리가 의인과 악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구약의 말씀들은 신약 이후의 시대를 살아가는 자들에게 이러한 행위를 하면 네가 의인이고 이러한 행위를 하면 네가 죄인이다 라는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위로 받는 구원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약속의 자녀로 칭함받은 자들이 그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내 죄는 없어졌다 칭함받고 그분의 부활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감을 알기에 그 믿음 안에서 살려고 마땅히 하나님이 주셨던 율법들과 규례들을 기쁨으로 지키려고 발버둥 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 구약의 말씀을 바르게 바라보는 태도입니다. 그렇게 이 말씀들을 볼 때 구약의 말씀들이 지금도 연속적이며 내 삶에 배워야 할 하나의 원리와 모형이 되는 것입니다.
위의 말에 그대로 따른다면 이 말씀은 지혜의 말씀을 갖기에는 자격이 없고 가치가 적은 말을 하는 죄인된 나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여호와 경외하기를 힘쓰기에 가치 있는 말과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해야 하고 또 할 것임을 믿기에 지금 그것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설교를 듣고 있는 여러분의 말이 의인의 말로 바꿔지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말이 가치가 있어서 옆 사람이 듣고 싶어 안달이 나는 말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사람을 살리고 먹이는 말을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미래를 키워내는 언어가 맺히길 기도합니다. 절제의 열매가 맺히는 언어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앞부분의 이야기가 끝난 후에 또 다른 맥락의 이야기가 다시 펼쳐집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인데요. 의인과 악인의 삶의 형태에 대한 말이 등장을 합니다. 여기서는 새치 혀끝의 차이가 엄청난 삶의 차이를 불러옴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삶의 차이를 가져오는 슬기로운 언어 생활을 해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두 번째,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펼쳐가야 합니다. 본문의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이십이 절입니다. 아멘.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그 말로 사람을 세우는 가치 있는 말을 하며 입술을 제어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합니다. 실제로 솔로몬이 지혜가 부가 넘쳤죠. 이처럼 이 땅에서도 실제적인 부유함이 있습니다. 또한 마음을 풍요롭게 합니다. 누구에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요. 어떤 풍요인가요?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않습니다. 이 근심은 육체적인 고통과 감정적인 슬픔을 말하는데요. 이것들을 가져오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미련한 자가 악을 행하는 것이 즐거움이듯이 명철한 자에게는 지혜가 즐거움입니다. 명철한 자는 앞에서 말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입니다. 여호와가 주는 복의 즐거움을 아는 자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언어의 차이가 삶의 차이로 확장되었음을 좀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결국 이들에게 일어난 일은 무엇입니까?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아멘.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악인들에게 자신들의 죄된 행동의 결과들이 임합니다. 그들은 그것을 두려워하지만 거기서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죄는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더 자세히 말하자면 의인의 원하는 것입니다. 우와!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내가 생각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겠네. 여러분의 원하는 것이 무엇일지 궁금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의 결과로 주어지는 이 땅에서의 부유함만 바라보고 계신 것은 아닐 것입니다. 제게도 물어봅니다. 저의 죄된 본성대로 살아갈 때 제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가끔 저도 궁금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이 요술램프를 바라보는 삶이 당연히 아니겠죠. 의인의 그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죄로 말미암아 죽어 마땅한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살려주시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들에게, 이 의인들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아니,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이 모든 것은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의식주를 말합니다. 여호와 경외함으로 지혜의 삶을 살고자 하는 이가 먼저 바라봐야 할 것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살고 가르칠 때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겠다고, 풍성하게 공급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주님은 약속해 주셨죠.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아멘. 하나님 나라를 달, 바라보며 달려가는 의인이라 칭함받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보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나라 위에 달려가다가 옆을 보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형제가 있고, 반대편을 바라보니 하나님이 도우시는 자매가 있습니다. 아, 허물 많고 안타까운, 안타까운 이 땅을 살아가고 있지만 같은 곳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이 바로 주변에 있습니다. 바로 우리 공동체, 우리 교회, 그곳에 심어놓으신 하나님의 형상들이 보입니다. 그것을 알게 된다면 우리가 이런 노래가 저절로 나오지 않을까요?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아멘. 하나님의 형상을 바라보는 우리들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의 식초 같고 눈의 연기 같으니라. 이십오 절입니다. 이러한 의인의 삶은 공동체들이 버티는 든든한 기초가 되지요. 다른 이들이 튼튼한 의인의 땅을 밟고 의지할 수 있습니다. 악인의 삶은 그렇지 않죠. 오직 바람에 나는 겨처럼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그 땅은 없어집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이 게으른 자는 잠언에서 보통 악한 자와 동일한 의미로 같이 쓰입니다. 게으른 자는 보내는 자에게 이의 식초, 눈의 연기 같은 자입니다. 솔로몬이 아주 저희의 감각을 일깨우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식초로 혹은 산으로 양치질을 해보신 적 있습니까? 산이 이에 닿으면 굉장히 쉽니다. 이가 녹는 것 같아요. 또한 산이나 들에서 혹은 바다 같은 야외에서 고기들을 많이 구워보셨죠. 숯에 구워 먹을 때는 숯에 불이 붙도록 바람을 불어주거나 후 불거나 이 부채질을 하게 되는데요. 그럴 때 주로 이 눈에 연기가 많이 들어갑니다. 연기가 눈에 들어가면 슬픈 드라마 보는 것보다 더 많이 주르륵 주르륵 울게 됩니다. 이렇게 이 경험들을 나열한 것은 불편하고 즐겁지 않은 경험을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죠? 게으른 자가 그 자를 보낸 자에게는 아주 즐겁지 않은 경험, 골칫거리가 된다는 말입니다. 험한 인생의 바람 앞에서 날아다니는 겨처럼 게으른 자, 악인은 쉽게 공동체에서 사라지고 마치 불편하고 즐겁지 않은 자로 거기 남아있게 됩니다. 본문의 두 번째 단락에서는 의인과 악인의 삶의 차이에 대해서 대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광의 성도님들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러분의 입술이 바뀌어 이 땅에서 하시는 일들이 복을 받고 하나님을 아는 자들이 마땅히 누릴 풍요로움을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마음의 풍요로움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남들이 알지 못하는 은밀한 죄를 짓고 그 행동의 결과를 두려워하며 벌벌 떠는 모습으로 살아감이 아니라 여러분이 원하는 것, 하나님 나라, 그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전하고 살고 가르칠 때 하나님이 이 땅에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겠다, 풍성하게 공급하시겠다 하신 약속을 누리십시오.
그렇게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보는 역사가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는 경험이 펼쳐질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인 지체들과 함께 서로에게 든든히 버텨주는 교회를 세워갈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신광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을 보낸 자 하나님 앞에서 게으른 삶으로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청지기의 자세로 우리가 갖고 있는 시간, 돈, 체력, 관계, 힘 다 내 것 같지만 아닌 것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도로 이것을 찾으시면 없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 저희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임하여서 맡겨주신 것임을 다시 한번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나중에 하나님이 이것을 찾으실 때 우리의 모습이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게으른 종의 모습과 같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게으르고 악한 삶이 다른 이들이 기대어 쉬어갈 수 있는 영원한 기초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자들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기를 기도합니다. 그렇다면 공동체를 이룬 이들이 슬기로운 언어 생활을 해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세 번째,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신중하게 말해야 합니다. 함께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아멘. 이십칠, 팔, 구, 삼십 절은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등과 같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삶의 모습들을 보여주기에 삼십 절로 넘어왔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패역한 혀라는 말은 위를 아래로, 아래를 위로 뒤집다, 원래의 것을 어지럽히는 괴팍하고 삐뚤어진 말을 패역한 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지럽히고 괴팍한 혀는 잘려지게 될 것입니다. 삼십일, 이 절을 좀 더 의미를 살려서 읽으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입은 지혜를 내어놓고 기쁘게 할 것을 알기에 받아들일 만하고 기쁜 말을 합니다. 듣기에 좋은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들어도 기쁜 말을 합니다. 하지만 어지럽히고 괴팍한 말을 하는 혀, 패역함은 잘려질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공동체를 이루는 우리가 가장 신중하게 해야 될 것은 바로 말입니다.
기쁘게 말하는 습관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패역과 사악함과 고집스러움, 어지럽히고 괴팍한 말은 공동체에서 잘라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입에 신중하게 선한 뜻과 선한 분별력을 가지고 듣는 사람을 성장시키는 그 지혜가 늘 있어야 합니다. 우리 가운데 성화되어가는 견인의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 가운데 서로를 기쁘게 하고 기쁜 말이 나오는 역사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상대방을 헤아리고 그 사람의 깊은 심중의 소리에 반응하는 신중한 말이 터져나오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는 여호와 경외라는 세계관을 가지고 개별 잠언 모음집의 구절들을 쭉 살펴보았습니다. 슬기로운 언어 생활을 해나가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첫 번째, 여호와를 경외하기에 절제된 말을 하며, 두 번째, 여호와를 경외하기에 하나님 나라를 펼쳐가며, 세 번째, 여호와를 경외하기에 신중하게 말을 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주의 자녀가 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이 삶을 기꺼이 알고 기꺼이 누려 슬기로운 언어 생활을 하는 우리 신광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